조길형 구청장과 관계 공무원들이 영등포구에 새롭게 들어서는 공공시설들의 건설 현장을 찾았습니다. 26일 당산이동 복합청사와 여의도 복지센터, 그리고 경부 제3녹지 공영주차장과 청소년 문화의 집 건설 현장을 찾은 조길형 구청장은 공사 현장을 꼼꼼히 둘러보며 공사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안전이 최우선시 돼야 한다며 많은 구민들이 이용할 시설인 만큼 튼튼하게 지어줄 것과 공사 기간 중 안전사고에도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구는 다양한 공공시설을 설립하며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현장에서 직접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등 적극적인 현장 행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영등포구가 재능나눔 환경 디자인 개선 사업에 참여한 민간기업의 노고를 치하하기 위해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27일 구청 소회의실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관내 공공시설의 재능 나눔을 통해 무료로 환경 개선을 해준 민간 건설사와 서울건축사회 영등포지회의 감사의 뜻을 담은 감사패를 전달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한편 구는 앞으로도 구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주변 환경 개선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등포구가 양질의 농수축산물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민에게 공급하기 위해 영등포구청에서 농수축산물 직거래 장터를 열었습니다. 27일 구청 광장에 마련된 직거래 장터에는 산지에서 직송된 양질의 농수축산물을 구입하기 위한 구민들로 북적였습니다. 9개 시군 소속 15개 단체가 참여한 이번 장터에는 전남 영암군, 충북 충주시 등 자매결연 도시와 강원도 평창군, 충남 당진시 등 행정지원 협약도시가 참여해 우수한 품질의 특산물을 판매했습니다. 한편 농수축산물 직거래 장터는 매월 마지막 주 화요일마다 개장하고 있으며 주민들이 질 좋은 농수축산물을 실속 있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